제가 지난주에 일주일 정도 휴가를 다녀왔어요. 그래서 갔다 왔더니 반가운 손님이 왔어요. 택배 아저씨. 이게 도착을 했어요. 제가 출발하기 전에 이걸 주문을 해놓고 갔거든요. 그래서 어제 받아봤는데 조금 전에 사진 나오죠? 그 꽃을 말린 건데요. 금화규라는 꽃이에요. 이걸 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한 달 전쯤 제가 아는 지인분이 어, 꽃씨를 받으러 지리산에 가신다는 거예요. 제가 사는 곳이 남원이잖아요. 지리산에 인월이라는 마을이 있어요. 그런데 그 산 속에 조금 전에 봤던 나무에 꽃, 노란 꽃이 피어있는 곳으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뭐냐고 물어봤더니 금화규라는 꽃이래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그 히비스커스 아시죠? 그 꽃을 많이 봤었는데 그 꽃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색깔만 다르고 또 우리나라의 무궁화 꽃하고 좀 비슷한 것도 같고요. 근데 이 꽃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데 정말 놀랐어요. 이 꽃이 식물성 콜라겐이 굉장히 많대요. 이 금화규 꽃에 함유되어 있는 콜라겐은 단백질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대요. 그래서 피부 탄력에도 좋고 수분을 유지하는 데도 굉장히 좋다네요. 에스트로겐이 굉장히 많이 함유되어 있대요. 그래서 갱년기 증상에도 굉장히 좋고요. 비타민 E, 셀레늄도 많이 함유되어 있고요. 그리고 심장질환에도 굉장히 좋대요. 그리고 우리 나이를 먹으면 구강질환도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 저는 갱년기 증상이 있으면서 구내염 때문에도 고생을 좀 하는데 그, 그거에도 좋고요. 노화방지에도 좋고요. 염증 치료에도 좋고 피로회복에도 좋고 어, 굉장히 좋다네요. 그리고 남성분들이 이걸 꾸준히 마시면 정력에 굉장히 좋다네요. 우리 신랑은 절대 안 먹여야겠어요. 그때가 거의 끝나갈 무렵에서 꽃이 많이 없어서 딱 세 개인가 얻어갖고 왔어요. 그래서 집에 와서 이렇게 우려 먹었죠. 이 꽃 하나에 하루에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우려 먹으면 된대요. 그래서 열심히 먹고 또 알려준 대로 제가 이걸로 저녁에 팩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서 주문했죠. 그랬더니 이렇게 왔습니다. 어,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공유를 해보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전에 홈쇼핑에서 콜라겐 들어있는 보조식품도 많이 사봤고요. 그리고 피시 콜라겐 가루로 되어 있는 것도 사봤는데 사실은 몇 번 안 하고 잘 안 먹어지더라고요. 그런데 이거는 차로 마시는 거니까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얼른 주문했습니다. 삼만 원 정도 결제를 했더니 이거 한 병이 와요.
제가 전에 세 송이를 얻어갖고 왔다 그랬잖아요. 그걸 한 송이에 하루씩 계속 물을 타가면서 먹었거든요. 네, 이게 몇 송인지 한번 세볼까요?
사십이 송이 나왔습니다. 하루에 한 송이씩 먹으니까 한 천 원은 안 되고요. 한 팔백 원이 조금 못 되는 것 같은데 한 송이에 그 정도면 굉장한 가격인 것 같은데 포트에 한 송이를 띄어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우려 먹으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그때 하루 종일 이거를 타서 먹고 또 다 우러나고 난 거를 팩을 했거든요. 또 씹어서 먹어봤더니 말랑말랑한 젤리? 이게 콜라겐이라 그랬잖아요. 젤리처럼 뭐 약간 찐덕찐덕한 그런 느낌도 있고요. 그래서 팩을 저녁에 했더니 다음날 촉촉하고 굉장히 좋았어요. 저는 한 달 십 일 정도 잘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관리실을 하면서 또 복부 관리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사람들 몸을 제가 관찰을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어, 갱년기가 오기 전에 나타나는 증상이 있어요. 아, 내가 몇 년 뒤쯤이면 갱년기가 오고 또 생리가 끊기겠다. 저처럼 이미 갱년기에 접어선 언니들 말고요. 우리 사십 대 친구들 있잖아요. 내가 언제쯤 갱년기가 올 것인지 진단하는 방법이 있어요. 저는 사람 몸을 많이 다뤄봤기 때문에 알거든요. 제일 먼저 오는 게 유두 색깔이 좀 연해져요. 그리고 좀 작아지고. 그럼 내가 앞으로 한 이, 삼 년 뒤에 생리가 끊기겠다. 갱년기 증상이 곧 오겠다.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그때부터 미리미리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도 많이 섭취하시고요. 내 몸에 열을 뺄 수 있는 반신욕 같은 것도 미리 좀 하시고요. 에스트로겐이 첨가된 식품도 좀 많이 드시고 그러면은 갱년기 증상을 굉장히 편안하게 넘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우렸더니 이렇게 노란 물이 나와요. 제가 이거 차로 한번 마셔볼게요. 어떤 맛인지 알려드려볼게요. 그냥 일반 차에 비해서 약간 진한 맛 있죠. 약간 점도가 있는 맛? 그리고 향은 거의 모르겠고요. 약간은 조금 있어요. 근데 뭐 역하거나 힘들고 그러진 않고요. 이 차가 굉장히 단맛이 난대요. 하루 종일 우려서 먹고 난 이 꽃잎을 제가 먹어봤거든요. 꼭 젤리, 얇은 젤리 같아요. 맛은 괜찮은 것 같아요. 콜라겐이 많이 들었다 그러니까 이거 꾸준히 먹으면 육십, 칠십 살이 넘어서까지 동안 소리는 못 듣겠지만 탄력 있고 예쁜 언니 소리는 들을 수 있잖아요. 그죠?
이 꽃잎을 이렇게 건져봤더니
말랑말랑 젤리 찐득찐득한 게 느껴져요. 아직 덜 우러났거든요. 한 세 번 정도는 더 우려 먹어야 돼요. 저 오늘 저녁에는 이걸로 팩할 거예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이뻐진 모습으로 다음 주에 또 뵐게요. 안녕.